3, 2, 1, 가자! 자, 왔습니다. 제가 이거 테라 구해가지고 방금 테라 사가지고 바로 이거 경매 땄습니다. 무려 80만 테라, 8만원이죠? 지금 제가 이제 제 거 나름 본캐인데 이 불신 있는데 요거를 항아리를 샀거든요. 예, 지금 120개여서 사실 나머지 하나 정가하면 되는데 이거 하얀색 뜨면 좋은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하얀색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만 안 나오면 되거든요. 아, 어깨란다. 상의만 안 나오면 되거든요. 어디 있어요 이거? 내 거 어디있지? 아, 제접해야 돼? 오케이. 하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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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리고 계약이라고 해서 그거 전용 템이 있어요. 하얀 템이. 아, 뭐야. 아이, 벌써 눌러버렸다. 아, 이게 뭐야. 아, 근데 벨트 나이스다. 나이스. 일단 중복 아니에요. <laughs> 아, 나이스. 하얀 거. <laughs> 됐어 됐어. 일단은 뭐 어찌됐든 나이스예요. 이게 괜찮은 게 뭐 나중에 조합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는데 지금 제가 이거 벨트를 하얀 거는 그 드랍용, 그 다음에 그 무조건 뽑기용으로 나오는 걸로 알거든요. 정가가 아니라 이미 정가 부위가 곧 있으면 또 하나 나와요. 정가 부위가 곧 나오니까 나중에 벨트에 맞춰서 한번 정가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요거를 봉인을 일단 해제 때리고 힘? 아, 힘 안 뜨네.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요거 그냥 쓰면 되죠? 물론 지금보다는 무조건 좋아질 거야. 아니야? 종벨, 종벨? 아, 이거 종결 맞아요? 예언자 벨트가 뭐냐? 이거 스킬 레벨 붙어있는 거긴 한데. 아, 종막 장비. 개막이랑 종막이랑 하면은 증댐 붙고, 그 다음에 종막을 두 개 끼면 추댐으로 붙고. 와, 일단 뭐 좋았다. 일단 요거를 그러면은 대장간에서 계승을 해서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뒷 모던을 좀 했었었는데 이게 그래도 어찌됐든 두 개가 됐네요. 그쵸? 그럼 얘가 힘이 원래 고유 옵션 있고 그 다음에 마법부여가 이렇게 다 발라놨기 때문에 고스란히 넣어줄게요.
그렇지. 바로 착용해주고, 여기서 지금 이 친구가 칼레이도 박스질을 안 돼 있기 때문에 박스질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다. 나 졸업했당. 완전 졸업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뭐 일단 오즈마 세트니까 오즈마 2세트로 졸업. 아, 최상 80이면 안 되지. 90까진 가야지. 한 번 더! 90. 솔직히 여기서 더 하는 건 조금 오반데. 92, 90, 90. 아, 잘못했어요. <laughs> 성태형? 진짜 잘못했어. <laughs> 성태형, 다시 제발요. 아, 진짜. <laughs> 성태형, 제가 안 갚칠게요. 아, 그치, 좀만 더. 아, 조금만 더. 성태형, 조금만 더. 아씨. 그렇지. 아, 이게 자꾸 최상급 줘. 아, 나 이거 최상급을 가야 되는 게 이게 항마가 3만이. 아, 진짜 미안해요. 진짜로 잘못했어요. 아, 나 진짜 항마 3만에서 떨어지면 안 되잖아. 아, 잠깐 비상.
마일리지로 칼박 삽시다 선생님.
마일리지로 잠깐만. 어디서 사는 거야? 기타 상점인가? 어디서 사요? 아, 씨, 선생님 잘못했어요. 아, 마칼. 아, 잠깐만. 뭐 사는 게 맞아요? 대향 칼레, 잠깐만. 오케이, 이걸로 가자. 이거 왠지 이득 볼 것 같아. 한 개에서 10개니까 8개 까면은 80개. 제가 대충 80개니까 대충 60개 뽑으면 되겠죠? 60개. 아, 오케이. 오히려 좋아. 어차피 한 방에 최상급 올라가면 되니까. 괜찮아. 한 방에 올라가면 돼. 장난 니은. 개솔 니은. 그치! 한 방에! 한 방에 뽑으면 된다고 했잖아요. 이거지. 이 맛에 던파합니다.
너무 재밌다. 이거야, 이거야. 그치? 도전하는 자가 가져가는 겁니다. 이건 도박 중독이 아니에요. 도전을 즐기는 것 뿐입니다. 맞죠? 개이득이죠? 좋았다. 아, 야, 이러면은 진짜, 야, 근데 얘가 90%가 아니네. 이러면은 또 못 참지. 야. 90%만 줘. 아! <laughs> 90%만 줘, 90%. 90%. 번쩍! 아, 잠깐만. 몇 개 남았어? 10개? 아, 10개. 아. 그치! 아, 개. 여기서 줘야 돼. 올라갈 일밖에 안 남았어. 최하급이란 얘기는 올라갈 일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그쵸? 1보 전진을 위한 47보 후퇴. 아, 아니, 항마 또 3만 안 되네. 아, 항마 3만. 아, 잘못했어요, 형님. 항마 3만만 돌려줘. 그치? 3만 3으로. 3만 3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됐다. 와, 이게 마칼 없이 그냥 칼박으로 요거 짜릿짜릿하구만. 기가 막힌다. 이건 또 나중에 칼박 좀 모아가지고 해보는 걸로. 3만 3 기가 막혀요. 아, 근데 나는 이거 뭐야? 이거 종막으로 바꿨는데 왜 항마가 더 떨어진 것 같냐? 아! 맞네. 이거 재봉도구 때문에 그렇구나. 잠깐만. 경갑. 아, 1000. 아, 이래서 그렇구나. 그럼 이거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형님들? 이거 그 뭐야? 재질을 바꿔야 되는데. 종막용 재질이 따로 있던데, 저게. 이거죠? 야, 이거 20개. 오케이, 콜? 이 정도는 해줄만해. 콜, 콜, 콜. 그럴 수 있지. 사용. 이 캐릭터 경갑 캐릭이니까 바꿔줍니다.
Good. 이렇게 해서 30,084. 자, 이제 소위 말해 이제 찍먹 정도의 수준으로다가 야무지게 좀 세팅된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 요 정도면은 나쁘지 않았다. 이제 무기압, 그리고 사실 이제 또 레이드를 계속 돌 거면은 던파를 접는 수준이 아니고서야 형님도 아시겠지만 이거 종막이든 개막이든 all 부위를 다 갖고 있어서 조합 나오는 대로 아이템에 맞춰서 다 세팅하는 게 또 꿀맛 아니겠습니까? <laughs> 던파랑 그런 거죠. 그쵸? 자, 일단은 우리 워리어 졸업이겠죠?